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여름이죠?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엄청 덥더라고요.
구미도 여태 살아온 중에 올해가 정말 제일 더운 것 같아요.
네. 네네.
대프리카에 이어서 구프리카가 되었습니다.
네네. 여름철에 그 날씨가 더워서 유행하는 것들이 있어요.
네.
뭐 아이스크림도 유행을 하고 공포 영화도 유행을 하는데 사람이 점점 자극적인 걸 찾다 보니 요새 많이 하는 게 흉가 체험을 많이 해요.
그쵸. 그쵸. 그렇죠.
네. <laughs> 선생님 최근에 흉가 다녀오셨죠?
<laughs> 저 흉가 다녀왔습니다.
네. 네. 저희 일반인들은 귀신이 보이지 않잖아요.
그쵸.
무당한테 물어보는 흉가에는 실제로 귀신이 있나요? 라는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있습니다. <laughs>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제가 요번에 이제 흉가 체험을 간 곳이 몽키하우스라는 곳을 다녀왔어요.
어디 있는 거예요?
동두천에 있어요. 이 몽키하우스가 뭔가 하면 박통시대 때 미화를 벌어들이는 그 어떤 계기로 이렇게 우리나라 여자애들, 그때는 인신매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었던 시즌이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거기를 이제 우리나라의 여성들을 이렇게 공장에 소개시켜준다는 둥, 인신매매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자발적으로 가지는 않았을 거예요.
음.
그 집단단체. 동두천에 그 무슨 기지촌?
네.
이런 게 있어요. 거기에서 외화벌이로 미군들을 상대로 성매매를 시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감염이 되잖아요. 성병에 감염이 되고 이러면 거기 몽키하우스를 수용소예요. 거기는 수용소인데 구조가 2층 건물에 이렇게 있는데 2층은 이렇게 철책으로 다 막아놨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왜 몽키하우스가 되냐면 이 여성들이 그 창살에 이렇게 붙잡고 살려달라고 이렇게 우는 거예요. 매일. 그 우는 장면들을 사람들이 봤을 때 원숭이들이 매달려서 우는 것 같다 이래서 그 집 이름을 몽키하우스라고 불렀대요.
음.
근데 이제 거기에 성병이 걸려서 거기 수용이 되면 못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 체험을 갔었을 때 입구에 딱 들어서니까 사실 처음에는 이게 이렇게 영적인 기운, 우리는 영으로 본다잖아요. 화경으로 보고. 근데 이제 이게 선생님들마다 이렇게 보는 기법이 다르잖아요. 저는 이렇게 막 화경으로 보여서 지금 우리 대표님처럼 눈앞에 대표님이 이렇게 흰색 옷을 입고 서 있다 이렇게는 안 보이고, 아, 저기 부분에 이렇게 여자가 있네, 이렇게 아이가 있네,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근데 그 기운이 사람을 이렇게 있잖아요.
딱 몸 못 움직이게 만든 거예요. 입구에서부터.
음.
이게 발이 이렇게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려고 섰는데 이 발이 안 움직여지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사정을 했죠. 안에 계시는 분들한테. 사실은 이만해서 여러분들의 원정을 제가 풀어드리려고 왔다. 오늘날에 이게 다 한꺼번에는 안 되지만 그래도 오늘 잠시 잠깐이라도 이렇게 원맺힌 사연, 한 맺힌 사연을 저로 제 몸을 빌려서 푸시라고 왔습니다. 한 10분, 15분 정도를 못 들어가고 서 있었어요. 그 입구에. 그러자 거기도 리더자가 있어요. 그 기운자의 리더자가. 그러면 현관 전체 가운데로 들어오지 말고 한쪽 코너만 이용해라. 그래서 제가 진짜 한쪽 코너로 들어갔어요. 이렇게 벽 쪽으로.
음.
이렇게 벽 쪽으로 들어가니까 이제 안에 딱 들어서니까 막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영적 기운들이.
음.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화장실에 딱 들어갔어요.
음.
갔는데 이게 이렇게 느껴지는 게 우리 뭐 후라시 들고 불빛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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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
그렇게 움직여요, 영들이. 이렇게 뭐 걸어서 사사삭 안 보이죠.
그게 일반인 눈에도 보여요? 선생님한테만 보이는 거죠?
그렇죠? 이게 저한테만 보이는 거죠.
네.
이렇게 걸어서 다니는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정말 구미호가 우리 왜 전설의 고향 보면 훅훅 날아다니잖아.
아, 네네네.
영적 기운이 그렇게 다니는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항상 미스테리한 일들에 대해서 왜 사람들이 믿지 않냐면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그 장소에 선생님 혼자 가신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 다 똑같은 걸 봐야 되는데 다 똑같은 걸 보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개개인의 이제 우리 같은 이런 엑소시스트 스님들이 3명이 들어갔으면 보는 관점이 다 달라져.
네. 네.
근데 이제 저희는 그때 저 혼자 들어가고 이제 감독님 들어가시고 이렇게 세 분이 들어갔어요.
네.
들어갔는데 그래서 근데 정말 제가 1층, 2층인데 1층에서 아이들을 발견을 했어요.
네. 네.
남자아이는 한 4살, 여자아이는 한 3살, 그보다 조금 어린데 거기에 아이들이 있으리라고는 상상을 못했던 거예요.
네.
거긴 다 여자들이 수용되어 있는 장소니까.
네.
근데 이제 걔네들이 왜 존재감이 있었냐면 거긴 여자들만이 있으니까 엄마도 있던 거예요. 엄마도.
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제가 물었어요. 그 아이한테 어디서 왔냐니까 저기 저는 그 구조를 모르잖아요. 동두천의 그 지역에 마을에서 왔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 근처에 애장묘, 애기들 죽으면 땅에 그냥 밋밋하게 묻잖아요. 그런 곳이 있었나 봐요. 그 동네에.
음.
그래서 거기에서 왔는 애기 영가들인 거죠. 근데 저희들이 그렇게 하고 나서 밖에서 저희 신랑하고 같이 가신 법사 선생님이 대기를 하고 계셨었어요.
음.
이게 저희들이 이제 잠깐 나왔어요. 그 공간에서 잠깐 나왔는데 사진을 찍으셨는 거예요. 저희들이 나오니까.
음.
근데 거기에 이제 심령 사진이 찍힌 거예요.
지금 갖고 계세요?
갖고 있어요.
그래요?
정말
네.
이거 저한테 보내주세요, 선생님 지금.
제가 예, 지금 보내드릴게요.
네.
제가 이 사진을 보고 이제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 저 박비조 선생님이 그 아기를 봤다라는 게 진짜구나.
네.
진짜 아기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첫 번째 사진은 저희들이 밖에 나와 있는 장면이에요.
음.
근데 두 번째 사진 보시면 흰 벽 사이 왼쪽에 아기가 있죠.
어, 맞아요.
요 딱 요 나이예요. 3살, 4살.
음, 음, 음.
남자아이, 여자아이. 근데 다리를 보시면 다리가 세 개로 이렇게 겹쳐 보일 거예요. 이렇게.
네.
예. 요게 이제 사진에는 한 아이로 보이는데 둘이 같이 앉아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영가들을 좀 보내고자 준비를 했어요.
네.
근데 네 번째 사진은요, 안 찍은 사진이에요.
음.
이 사진을 찍고 이 사진을 두 장을 찍었거든요.
네.
근데 요게 같이 찍혀져 왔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저도 뭐라고 표현도 못하게, 예, 요 사진 찍은 사진이 아니에요.
이걸 네 번째 거 찍으신 사진이 아니라고요?
이게 두 장을 연달아 탁탁 찍었는데 마지막에 이 사진 따라 들어와 있는 거죠.
아, 그래요?
응, 찍은 사진이 아니라. 정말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저도. <laughs>
근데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한 이유가 제가 선생님들한테 이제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응. 예. 응, 응.
흉가나 이런 데 가지 말아라.
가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체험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이게 또 이렇게 흉가 체험에 호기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대부분 보면 가무리들이세요.
네.
나는 가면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거야. 이거 장담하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음.
잘못 갔다 오시면 테마 받으셔야 돼요.
음.
저는 좋은데요. 테마 할 분이 계셔서. 근데 일반인 테마 받을 때 무지 힘듭니다. 그러니까 흉가 체험은 재미로 생각하시거나 관심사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네. 안 가는 게 좋지만 가서 혹시나 테마 걸리면 선생님한테 연락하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네.
<laughs> 근데 이거 웃고 즐길 일이 아니에요. 이거 진짜. 심각한 거예요.
네, 이번 시간에는 여름 흉가 체험하면 이제 진짜 귀신이 보이는지 그리고 일반인들이 하면 정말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저희가 주제를 좀 갖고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저희가 좀 더 신선한 주제를 가지고 시청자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